나라 나라 오전 일곱 시 십 분입니다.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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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따다. 괴물 아니야 나. 우리와 조금 다른 승현.
괴물로 만드는 아니고?
아, 이해할 수 있어.
조금 다른 승현.
조금 다르지만 괜찮아.
역시 유로로 십사 유로 있나?
아, 갑자기 나도 콧물 날 것 같아. 코감기 걸린 것 같아. 주하고 있다 지금.
어, 십오 유로 있네.
한번 해주자 뭐. 어디야?
네, 다행이다.
야, 진짜 더워.
그러니까 이게 조커 아니야, 조커가 아니라.
심리전, 심리전 잘하자.
조커 아닌 척 하면서.
<laughs> 너무 잽싸.
예리 표정이 너무 눈물 흘리고 있어.
앙태가
아, 이거 너무 티나는데?
개웃기네. 위로, 위로해라, 위로. 이제 우리 둘만 하는 거니까. 아니, 아니, 이걸.
네가 위로 올라와 왜?
배 아파서 갑자기. 오, 여기 너무 예쁘다. 여기 사진 한번 찍을래.
오.
다 버려버리네. 아, 찍어야 돼, 찍어야 되는데. 아.
진짜 전이네.
너무 피부 뜨거운데? 뜨거워, 아직? 나 차갑어, 그냥. 응, 이거 그, 약간 향기 나. 그 향, 향기가 아니라 향.
음, 월급 자료방.
오. 아, 코에 튀었어. 물. 아! 아, 향, 향 나네. 응. 코에 자꾸 물 튀어. 뜨거워. 나도. 난 세수한 기분이야. 너 많이 해본 거 같아. 수기가 너무 힘들어. 시원한 물 좋아해.
어, 괜찮아. 나중에 할게, 나중에 할게. 사진, 사진 먼저, 사진 먼저.
뭐야, 엉덩이 찍으라는 거야? 아, 나 이것 좀 걸어줄래요?
아, 머리 다쳤어.
이거. 아유, 군대 때 이후로 이런 건 또 처음이네.
어. 음. 어? 그, 뭐. 이상해. 바로 풀릴 것 같은데? 너무 길어. 그냥 두 번 묶어.
한 번만 사진 찍고 할게.
끈이 절대 끈이.
아, 와이파이 꺼야겠다. 와,
낙타 내 가방만 좀 들어주세요.
들어주.
어, 낙타다, 낙타.
제 엉덩이에 매줄걸, 가방?
사람, 사람 같이 있어가지고 좀 이따
예. 아, 어? 물을 주면 나 물을 못 먹잖아. 왜, 왜 저기
이거 왜 저래? 무서운데? 화났는데? 낙타에서 떨어지면 어떡해?
안 떨어져. 엄청, 엄청 높아?
어. 근데 엄청 무섭진 않은데 얘가 일어나는 게 너무 무서워.
아, 근데 손잡이가 너무 뜨거워.
어.
핸드폰, 근데 핸드폰 이거 놓치겠는데 까딱하다가?
기울어 근데 얘가.
꽉 잡고 있어야겠다.
타지 않았냐 예림아 아까?
아니?
예? <laughs> 아.
자꾸 기우는데 얘가?
야, 느낌 어때?
어? 내가 기울어 자꾸 무서워.
안 무서워?
이런 느낌이구나.
아유, 혜민이 여기 한번 봐봐.
와.
헐. 너무 이상해.
와, 대박이다.
아, <laughs> 아닙니다.
내가 안 씻었나 봐.
오유.
와, 재밌는데?
어. 아유, 예림이 한번 봐봐.
괜찮아요.
입니다, 지금.
그니까. 저기 올라가 있는 게 가관인데?
가관. <laughs>
여기 낙타 이름 지어주자.
헐, 찍어줘야겠다. 예쁘게 안 나와, 나는.
아, 또 캠코더 감성이 있지. 아, 으악.
근데 거의.
아, 손 한번 흔들어. 아. 어, 너무 멋있게 먹는데, 물을.
오, 아이스크림 가는데.
안 찍어줄 수가 없네.
요.
괜찮아요?
네.
마사지? 너무 좋아. 개꿀이야.
어.
아프리카 파워.
오케이, fini. 들어갔네, 오더갔네, حلاوة الدار لا يزهر.
내려갈 때 좀 무서워.
진짜?
이거 약간 놀이기구 같아, 놀이기구.
어.
토하는 거 아니야?
어, 너무 괴로워해. 어.
근데 낙타한테 좀 미안하네. 재밌지, 재밌지. 아, 진짜 토하는 거 아니야? 아, 너무, 너무 괴로워해.
따라하는 게 더 웃겨. 아.
이거, 이거 갖고 가야 되나, 이거? 이게? 아, 그런가?
أمنشي.
죽을라 해, 막. 아, 이러면서.
갑자기 뻘쭘하네. <laughs>